안녕하세요, 갱구입니다. 어, 오늘 시공 차량은 코란도예요. 코란도C. 어, 이천십삼 년도식 차량이고 약 구 년 정도 흘러갔는데 차량 상태가 엄청나게 안 좋았어요. 진짜 프레임도 다 부식, 쫙 부식 나 있었고 뒤에 프레임도 싹 다 부식, 그리고 이 바디에도 부식들이 제법 많이 올라와 있어서 제가 환원 작업할 수 있을 만큼 싹 다 환원 작업을 하고, 그리고 탈지도 깔끔하게 탈지해서 이제 세라믹 언더코팅으로 하부 언더코팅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 차 시공하는데 삼 일 걸렸어요. 삼 일. 하루, 첫날은 하루 종일 진짜 하부 케어만 했어요. 아, 부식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아, 몸 썩, 썩을 뻔했는데 그래도 부식 지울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다 긁어낼 수 있을 만큼 다 긁어내고 환원 작업 싹 깔끔하게 다 하고 알루미늄 코팅제까지 딱 먹여서 이렇게 언더코팅 딱 세라믹으로 완성 해 놓으니까 다시 신차 같아요. 음, <clears throat> 차주분님께서 이거 중고로 구매를 하셨는데, 어, 조금 그 부식에 많이 노출 많이 되었었나 봐요. 진짜 부식이 너무 심하게 돼서. 그러면은 이 차량 지금 코란도C 어떻게 작업이 됐는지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네, 하부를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엔진도 지금 좀 많이 부식 심하죠. 이렇게 전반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싹 다 작업이 됐고, 어, 이렇게 이너 왁스도 뚝뚝뚝 흐르고 휀다 쪽도 이렇게 다 작업을 해드렸어요. 아, 이제 이 차 닦는데 이제 너무 힘들어 가지고 울고 싶더라고요.
머플러만 보더라도 지금 이렇게 봐요. 어, 부부부부 이 진짜 긁어내고 닦아내고 이제 욕 많이 받습니다. 아, 이 차 처음에 봤을 때는 작업 어떻게 하나 이 생각 들었는데 하고 나니까 또 많이 뿌듯하네요. 이때가 제일 기분 좋아요. 어, 언더코팅 해놓고 나면은 이제 하부에서 올라오는 소음도 잡아주고, 또 이렇게 보시면 드라이브 샤프트에도 부식이 제법 많았었거든요. 드라이브 샤프트도 싹 다 이제 부식 잡, 그 할 수 있을 만큼 다 부식 제거를 다 해드렸고, 음, 엣지도 요렇게 지금 여기가 엣지인데 이런 식으로 싹 다 작업을 해드렸어요. 또 뒤쪽으로 가셔도 어, 사륜이라서 이제 사륜 <clears throat> 그 대구 쪽은 손상 가지 않도록 딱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 저 프레임 쪽에 부식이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흐르고 있는 거는 이너왁스예요. 이너왁스. 이너왁스. 이너왁스를 중고 차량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시공해 드려요. 왜냐면 내부, 이 내부 안에는 <clears throat> 제가 부식을 다 긁어내지도 못하고 할, 하기 때문에 이너왁스로 방청 처리를 해놓고 작업이 들어갑니다. 또 이렇게 트렁크 뒷단 부위도 이렇게 싹 시공 다 해놨고요. 아, 이 진짜 이 차 너무 힘들고 날씨도 더운데 진짜 힘들었어요. 어, 세라믹 언더코팅. 언더코팅을 하면은 좋은 점이 일단은 차량 오래 탈 수 있어요. 이 차주분님도 지금 차량 더 타려고, 폐차할 때까지 타시려고 그렇기 때문에 언더코팅 의뢰를 해주셨고요. 여기 휀다 쪽도 보셔도 이렇게 딱 깔끔하게 작업이 다. 아, 헨, 어, 뒤쪽 휀다도 보셔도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다 어, 연료 탱크 부분도 지금 이 알루미늄인데 은색깔로 나와야 되는데 이 부분도 지금 부식이 진행이 됐었어 가지고 환원 작업 다 해서 이런 식으로 작업이 들어갔고, 연료 노즐도 그대로 나중에 추후에 정비했을 때 이상 생기지 않도록 딱 만들어서 마스킹도 꼼꼼하게 다 했고요. 차량 하부를 뒤에서 앞으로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차량은 스틱 차량이에요. 스틱 차량이고, 어, 요즘 스틱 차량을 참 보기가 힘든데 이 차주분님은 스틱을 좀 고집하시더라고요. 기어 놓고 빼고 하는 이런 재미가 있다고 하셔서. 아, 아이고, 머리 위로 이너박스가 뚝뚝 떨어지네요. 이렇게 싹 다 이렇게 작업이 돼. 어, 작업 시간이, 작업 시간이 오래 걸린 만큼 최대한 꼼꼼하게, 그리고 운행하면서 그 타시면서 어, 혹시나 프레임이 부식이 더 심해져 가지고 내려앉거나 이렇지 않, 이렇게 되지 않도록, 그리고 환원 작업을 하는 이유가 부식을 막기 위해서도 있지만 부식이 만약에 생기더라도 더디게 그거 진행 속도가 빠르지 않도록 이렇게 만들어주는 역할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도 오래오래 탈 수 있도록 딱 만들어 드렸어요. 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진짜 조금 공을 좀 많이 들였었던 게 프레임 바디, 프레임 쪽을 저희 그 리어 프레임하고 이 서브 프레임들하고 싹 다 부식 농도가 너무 심해서 그라인더로도 갈아내고 또 그 돔솔 가지고도 갈아내고 환원 작업도 하고 스팀도 돼가지고 찌든 때도 벗겨내고 이렇게 했거든요. 어, 첫, 그, 첫날부터 이렇게 작업이 쭉 진행돼서 오늘 이제 조립만 하면 끝인 상황인데, 하부 모습이 진짜 새거, 새 것처럼 바뀌었어요. 나머지 뭐 이런 머플러 같은 경우는 제가 방청 처리를 안 해주는 이유가, 여기에는 방청 처리를 하면은 열을 많이 받는 부위라서 빨리 떨어져요. 그리고 내구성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또 그 브이오씨라고 환경 호르몬 물질이 그 이 코팅제에서 열을 받으면 증기가 일어나는데 그 증기가 브이오씨거든요. 그게 이제 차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게 사람한테 안 좋아요. 발암물질이기 때문에 어, 요렇게 그 시공, 머플러 시공은 추천을 안 해서, 그리고 저는 시공을 안 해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머플러는 놔뒀고요. 그리고 머플러 같은 경우는 교환이 가능해요. 음, 머플러 녹은 없는데 만약에 자바라가 찢어졌다 이러면 머플러 교환해야 되, 되는 거잖아요. 그렇듯이 머플러는 교환이 가능한 부품, 부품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딱 그냥 시공을 안 하고, 프레임 같은 경우는 얘는 프레임이 이제 못 쓰게 되면 폐차를, 폐차를 시켜야 돼요. 사람 뼈가 그 못 쓰게 되면은 폐차시키듯이, 그, 아니, 사람 뼈가 못 쓰게 되면은 골다공증이나 이렇게 되면은 인공팔을 신던가 아니면은 못 쓰게 되잖아요. 그렇듯이 차량도 용접을 해야 되는데 이 차량에다가 용접을 하게 되면 좌우 뒤틀림도 생길 거고, 그리고 이 차량의 자체 밸런스도 안 맞을 거고, 그래서 여기 그 프레임에는 부식을, 부식이 안 생기게 작업이 되어야 돼서 꼼꼼하게 이렇게 다 했고요. 프레임 바디 같은 경우는 이 프레임들이 전부 다 뼈대 역할을 하고 이제 바디가 이렇게 딱 얹어져 있고, 일반 이런 승용차 모노코큐 바디 같은 경우들은 이런 식으로 다 되어 있어요. 어, 바디 부분이 뼈대 역할도 하면서 이런 식으로 다 되어 있는데, 요런 부분들 부식 생기면은 진짜 제가 예전에 시공했던 차량 중에 하나가 그랜저인데 저 뒷부분이 내려앉으려고 하는 차량들도 많이 봤거든요. 부식 때문에 빵꾸가 뻥 하고 나서. 요즘 나온 차량들은 그렇게까지는 된 차량을 제가 본 적이 없는데, 이 차량이 조금 그렇게 될 것 같은 느낌, 조금만 더 오래 놔뒀거나 방치를 했으면 그렇게 됐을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그래서 사전에 어차피 그 코팅하면서 이제 녹도 다 긁어내고 작업을 해서 빵꾸 날 일은 없겠지만, 이게 한 일, 이 년만 더 놔뒀어도 아마 하부에 빵꾸가 나지 않았을까 이런 추측을 해봅니다. 어, 그러면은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칠게요. 이제 하부 부품류들 싹 다 조립하고 이러면은 차량 출고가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제 유튜브 댓글이나 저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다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량 그 영상 전에 모습을 제가 다 보여드리, 보여드리고 시작을 할 거긴 한데, 중간중간마다도 요 모습 요렇게 바뀌었고 요 모습 요렇게 바뀌었고 환원 작업은 이렇게 됐다, 요것도 다 나오니까 영상 놓치지 마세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